하나님 감사합니다. 불평과 원망보다 감사를 먼저 고백합니다. 만약 우리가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더 큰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지금의 이 상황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깨닫게 해서라도 우리로 감사하게 하실 텐데, 우리가 이것을 먼저 알게 하시고 감사를 먼저 고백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30도의 더위에도 감사하지 못하면 35도, 38도, 40도의 더위와 뜨거움을 통해 30도가 참 감사한 것임을 알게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형편 속에서 감사를 먼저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먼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 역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가장 소중하고 복된 만남임을 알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정말 더 힘들고 더 괴로운 만남으로 지금의 만남이 참 아름답고 복된 것이었음을 뒤늦게 깨닫는 그런 실수 같지 않도록 우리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만남임을 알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또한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창조 세계를 바라보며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마음껏 높이고 찬양하는 일상을 살게 하옵소서. 천지에 있는 모든 이름 중에 가장 귀하고 높은 이름 바로 예수의 이름이라는 것 또한 알게 하셔서 예수 알기를 사모하게 하시고 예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 구원, 예수 생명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아직 예수를 온전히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죄인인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나지 못하고 그저 상담가 정도로 나를 위로해 주시는 분으로, 의사와 같이 내 병과 약함을 돌보아 주시는 분, 그 정도로만 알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내 존재와 내 정체성, 내 인생 전체를 바꿔주시고 내 신분까지도 바꿔주신 그리스도이심을 깊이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올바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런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십자가 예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 밑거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내일 무더위 속에서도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아름답게 관리하며 미래 세대를 양육하기 위해 또 준비하고 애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람을 챙기고 연락하고 또 전도한 새가족들을 더 신경 쓰고 또 성도의 교제와 나눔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기도 하고 이 모양 저 모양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과 헌신들을 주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을 기쁨과 감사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로 예배하는 삶, 일상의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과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들 모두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에 나아가고자 하오니 성령 하나님 말씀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입니다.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 단호하게 징계하겠다는 경고를 하고 목회 권면과 끝인사로 마무리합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1절에 나오는 이 두세 증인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사람의 범죄에 대해서는 한 사람만의 증인으로는 효력이 없지요. 최소 둘 또는 셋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만 합니다. 한 사람의 말만 듣고 오해하고 선입관을 갖는 것은 실로 위험합니다. 말을 전하는 사람이 어떤 의도가 있는지 모르고 또 그 말 속에 거짓까지 섞여 있다면 오히려 나는요, 쉽게 놀아나는 거고 이용당하는 거가 되겠죠. 실제 관계가 깨어지는 대부분의 경우는 두 사람 당사자 간의 다툼도 있지만 오히려 다른 사람이 평가하고 전달하고 그냥 내뱉는 말에 확인도 없이 받아들이고 전파하는 것, 거기서 꽤 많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자기 스스로도 자기 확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내가 한 말, 내가 한 행동이 정말 괜찮은 것일까? 그런 생각이 들 때에도요, 최소 두세 사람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어딘가에 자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도 또 내가 판단한 것이 이 공동체 안에 또 상대방에게 올바른 것인가 확인할 때도요, 한 사람, 한 곳, 한 무리에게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는 두세 사람에게 확인해 보면 내 자신에 대해서도 스스로 속이지 않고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지금 바울은 교회 내에서 자신 스스로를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바울을 정면으로 대적하며 교회 안에 다툼을 일으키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두세 증인의 증언을 가지고 가서 정확한 사실로 모두 앞에서 공정한 대가를 치르겠다는 그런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2절 마지막 보세요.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고 강하게 경고하죠. 여기서 용서하지 않겠다는 이 말은 직분을 무효화하거나 더 나아가 출교 조치를 말하는 거예요. 출교는 교인 명부에서 그 이름을 빼는 것이고 더 이상 교회에 출석을 하지 못하도록 강제로 막는 거거든요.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헛된 분쟁을 일으키고 두세 증인의 확인도 없이 말을 함부로 확산시키는 자들에게 교회의 유익과 교회의 거룩성을 위해서 과감하게 출교시키겠다는 이 강력한 마음을 바울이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 3절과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살리라. 그리스도께서 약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강하다는 것을 말하죠. 십자가에 가장 약한 모습으로 돌아가셨지만 그 약함은 실제 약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스스로가 자원하여서 스스로 약하여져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그 강함을 보여주신 거죠. 사도권을 가지고 있는 바울도 그 사도의 권세를 가지고 교인들 중에 죄를 범할 때마다 징계를 내릴 수 있었지만 오히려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또 돌이켜 돌아올 수 있는 기다림을 희망하면서 강함보다는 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온유하며 용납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진짜 약해서냐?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는 강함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약함과 강함처럼 바울도 그렇게 약함과 강함을 가진 거죠. 부드러운 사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을 향해 존중과 인정의 모습이 있으면 너무 좋은데 때로는 아유, 저 사람 너무 약해. 아, 지금 우리 눈치 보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그가 강함을 감추고 일부러 상대방에게 부드러움과 약한 모습으로 대하는 줄 모르고 약하다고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진짜 면목을 모른 채 함부로 말하는 그런 어리석음이라는 거죠. 화를 내지 않는 것은 나를 기다려준다는 의미예요. 내가 변하기를, 내가 깨닫게 되기를, 내가 돌이키기를 기다려주는 것이지 내 눈치를 볼 만큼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또는 내게 기대하지 않을 때에도 내게 화를 내지 않는 거예요. 화를 내봤자 지적해도 충고해도 올바른 조언을 해도 저 사람은 안 바뀌어, 내 말을 안 들어. 그럴 때 오히려 화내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드러움과 친절함이 약해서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와 가까워지고 또 나와 교제하며 서로 좋은 영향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거죠. 부부간에도 그렇잖아요. 가족 간에도, 이웃 간에도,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오해 없이 진실하게 서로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우리 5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 부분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한 충고의 말입니다. 너희 교인들이 나의 사도직에 대해서 시험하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시험하라는 권면이고 충고인 거죠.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인들을 거짓으로 가르치고 바울과 이간질시키며 바울에게 수많은 증거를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시험하였던 그런 거짓 사도들과 거기에 동조했던 교인들이 있었는데 바울은 그들에게 강하게 충고합니다. 너희가 정말 믿음 안에 있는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거죠. 고린도 교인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 돌아보아라. 어떤 삶의 변화를 가지고 지금 감사와 기쁨으로 살고 있는지, 믿음 안에 거하고 있는지 시험해 보라는 거죠.
확증하다라는 이 말도요, 꼼꼼하게 확인하고 시험하여 인정한다는 뜻인데, 자신들 스스로 까다롭게 돌아보아라. 내로남불하지 말아라. 스스로를 심사하여서 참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확증해야 하는 것이, 이것이 바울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급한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의 우리들도요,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어떻게 이 직분을 갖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게 어떤 기쁨이 생겨났고 어떤 감사의 삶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상황이 잘 될 때에만 예수님 생각을 하고 상황이 안 될 때에는 세상의 욕심으로 바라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지금의 내 기도 내용 속에 욕심은 없는지, 내가 사람을 상대하고 함께할 때 편견과 오해는 갖고 있지 않는지, 순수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고 봉사하고 있는지, 또 대가를 바라면서 혹시 헌금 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 헌금에 정말 거짓 없이 열의 하나를 온전히 구별하고 감사를 온전히 헤아리고 있었는지, 그렇게 꼼꼼하고 까다롭게 그렇게 자신에 대해 살펴보고 확증할 수 있는 그런 시간까지 가져보라고 바울은 충고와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되어 순종의 삶, 또 성결의 삶을 선하게 가꾸어 가게 된다면 그때에는 오히려 바울의 사도권을 요구하지 않는 그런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바울의 사도권 필요로 여기지 않게 될 만큼 당신들은 성장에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것을 요구하기 전에 스스로 요구해야 될 줄 알고 스스로 세움받고 스스로 거룩함을 위해 애쓰면 다른 것들은 크게 요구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큰 것이 내게 채워지면요, 짜잘짜잘한 작은 것은 굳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게 되죠. 걸림돌로도 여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올해의 목회 표어처럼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올바르게 세워나간다면요, 인간적인 요구, 요청, 불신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저절로 해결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믿음 위에 올바르게 서면 되는 겁니다. 괜히 옆 사람 바라보고 상대방 바라보면서 내 믿음 깎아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손해인 거죠. 내가 온전히 서지 못하니까 의심하는 거고 헛된 거 요구하는 거고 평가하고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올바르게 믿음 가운데 서 있으면 다른 모든 것들은 저절로 해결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볼까요? 우리 8절과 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이것은 7절과도 연관된 표현인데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했을 때에 교인들이 바울이 명령하고 권면한 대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있다면, 다시 말해서 진리의 복음을 온전히 알고 그 복음 위에 올바르게 서 있다면 다른 징계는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징계를 하지 않는 이 약한 모습일 때 오히려 너희 믿음이 강한 때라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아, 사도권을 강하게 사용하지 않고 약하게 사용할 때가 오히려 더 평안하고 강건할 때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권으로 징계하지 않는 것을 더 기뻐한다는 거예요. 내가 약해지는 것이 오히려 너희가 지금 강한 상태라는 그런 것을 증명하는 거죠. 언젠가 중보 기도팀에서 환자들 기도 제목이 점점 늘어나면서 또 기도의 제목도 책자의 내용도 많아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있었어요. 아, 새로운 목사님들이 이번에 많이 왔는데 이렇게 아픈 사람들, 환자들이 점점 많아져서야 되겠어? 왜 이리 건강의 문제로 기도해야 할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렇게 약간은 걱정의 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떤 느낌이 먼저 드나요? 사람이 바뀌니, 목양을 하는 목회자가 바뀌니 환자가 늘어났다? 불길한 징조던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어떤 분들은 심지어 목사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목사님 힘들게 하면 안 되는데, 목사님 걱정 끼쳐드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은 걸까요? 그렇게 말할 때 저는 오히려 기뻐했거든요. 제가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지표나 어떤 통계가 나오는 것은요, 그건 참 유익해요. 그것이 목회이든 일반적인 사회생활이든 통계와 수치가 나오는 것은 기본적으로 도움이 되죠. 근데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했느냐가 정말 달라지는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환자가 많아지고 아픈 사람들이 늘어나고요. 그거는 늘 있는 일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동안 작게 여겼다면 드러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중보 기도 제목이 많아졌다는 것은요, 환자가, 성도님들이 오히려 마음을 열고 가까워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인 거예요. 어색하고 가깝지 않으면요, 기도 제목 내놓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목장장에게, 지구 목사님들한테, 심지어 저에게도 기도 제목 내놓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제가 심방하면서 느꼈는데 서로 간에서도 집사님 그런 적이 있었어? 나 20년 동안 30년 동안 몰랐네? 그렇게 자신의 진심을 깊이 있는 얘기를 쉽게 내놓지 못합니다. 기도 제목이 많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이 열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만큼 목양의 관계가 좋아졌다는 증명인 거거든요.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문제 없는 가정이 있던가요? 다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물질의 문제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잘 내놓지 못했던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기도의 제목이 많아졌다는 것, 또 환자의 제목이 많아졌다는 것, 그건 그들이 목회자를 신뢰하고 목장장님을 신뢰하고 마음이 열려서 기도의 제목을 많이 내놓았다는 증거로 이해하는 것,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불안하다, 불길하다, 우리 점집 아니잖아요. 우리 신앙의 공동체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목장장님들이 수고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다가가는 것이 올바른 해석인 것이지, 그거를 삐딱하게 부정적으로 그렇게 말을 전파하는 것은 오히려 그 사람이 조금 더 닫혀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이런 제 반응과 해석을 들으시고 그렇게 돌아가셔서, 아, 기도 제목이 많아진 것이 오히려 감사한 거구나. 기도 제목이 많아진 것이 내 시간을 빼앗기는 것이고 나를 귀찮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공동체가 건강하다는 증거구나. 그렇게 느끼시면서 다시금 힘을 낼 수 있었다는 그런 반응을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보여지는 현상 속에서 숨어있는 그 믿음과 신앙의 흐름까지 긍정적으로 더 미래 가치적인 것으로 발견할 수 있으면 훨씬 더 큰 유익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겁니다. 이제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끝맺는 인사와 축도 부분입니다. 우리 11절부터 13절까지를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마지막 중에서도 마지막 인사가 뭘까요? 바로 평안입니다. 저도 제 인사말 가운데 가장 많은 표현이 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마무리 인사할 때가 많거든요. 특히 여기서는 고린도 교회의 분쟁, 파벌, 또 수군거리는 말들, 교만한 태도들, 이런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더더욱 평안을 강조하며 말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11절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는 것은요, 동족 간에 같은 공동체 안에 사랑을 표현하는 일종의 인사예요. 유대인 회당은 남녀가 나누어져 있었기 때문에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그렇게 인사했습니다. 그렇게 친근감 있게 입맞추는 식의 그런 인사법이 오늘날에는 없어졌잖아요. 이방인들의 시선에서는요, 이 모습이 마치 동성연애처럼 비춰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뺀 거죠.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잘못된 시선으로 공격할까봐, 복음을 가로막히는 방해 요소가 될까봐 그랬다는 거예요. 그 일체감과 신뢰감의 인사가 오히려 괜한 오해로 비춰지는 것을 막으려 했던 거죠. 마지막 13절은 언젠가 수요기도회 때 축도를 다루는 말씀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바울의 축도를 삼위일체 축도라고 부를 만큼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를 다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타락과 분쟁, 또 거짓 사도로 인한 불신들을 회복시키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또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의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여러분 홀로 정하고 홀로 이해하고 홀로 판단하기보다는 가까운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하면서 두세 증인의 능력으로 스스로를 확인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시험하고 또 남에게 무언가 요구하기 전에 내 스스로를 시험하고 인정할 줄 아는 겸손함이 있기를 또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은혜와 사랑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우리 교회들마다 또 풍성하게 넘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에 삐딱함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습관이 아니라 오히려 그 속에 담겨있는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를 바라볼 수 있는 통찰력과 긍정적 믿음의 시선이 생겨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